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철공방입니다. 오늘은 테이블에 용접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코리아나에서 출시한 MIG 200D 미그 용접기입니다. 요즘에는 용접기 종류가 다양하게 출시가 되고 있어서 본인에게 맞는 용접기를 고르는데 선택의 폭이 아주 넓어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반대로 종류가 많다 보니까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될지 고민이 되는 부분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미그 용접기를 소개해드리면서 무조건 이 제품이 좋다, 이런 내용은 아니고요. 저 나름대로의 이 용접기에 대한 평가와 또 일반인 분들이 본인에게 맞는 용접기를 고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용접기 종류에 대해서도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용접기를 부르는 명칭과 그 용어에 대해서 잠시 언급을 하겠습니다. 현재 대부분 이런 종류의 용접기를 논가스 용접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좀 잘못된 것이고요. 미그 용접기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미그 용접기에는 논가스 와이어도 사용할 수 있고 또 solid 와이어도 사용할 수 있고 스텐 와이어, 또 알루미늄 등과 같이 다양한 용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체가 논가스 용접기라고 할 수는 없죠. 미그 용접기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미그 용접기의 논가스 기능보다는 다른 기능들을 더 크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용접기 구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통해서 장점과 단점을 확실히 파악을 하시고 본인의 작업 조건과 환경에 맞는 적당한 용접기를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코리아나에서 협찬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 미그 용접기 두 세트를 시청하신 분들께 무료 나눔을 진행할 것이고요. 무료 나눔 신청은 동영상 아래에 링크가 있습니다. 그곳으로 들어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무료 나눔은 제가 철공방 채널 나름대로의 룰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신청서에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건너뛰지 마시고 주의사항이나 안내를 꼼꼼히 읽어보신 후에 무료 나눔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신청서에는 간단한 퀴즈가 한 문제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누구나 쉽게 정답을 아실 수 있는 아주 쉬운 문제고요. 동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혹시 모를 수도 있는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이 아니거나 답이 없는 신청서는 바로 탈락이 되겠습니다. 철공방 채널에 동영상을 열심히 봐주시는 시청자분들께 좀 더 공정하고 당첨 확률을 조금이라도 더 높여드리기 위한 것이니까 재미로 생각하시고 퀴즈의 정답을 꼭 달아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코리아나 미그 용접기 MIG 200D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 미그 용접기의 한 가지 기능인 피복 아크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TIG 용접기와 마찬가지로 아크 용접은 기본으로 겸용이 되겠습니다. 이 코리아나 용접기는 전면 컨트롤 패널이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스위치를 이용해서 MMA 모드로 놓고 전류 조정을 해서 용접을 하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네. 이렇게 아크 용접을 하시면 아크 용접기가 됩니다. 이 아크 용접은 더 이상 별다른 내용은 없겠죠. 네, 다음은 알루미늄 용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본체에는 0.9mm 알루미늄 용접봉이 장착되어 있고요. 알곤 가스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은 본체에 0.9mm solid wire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철 용접을 해보겠습니다. 알곤 가스에서 CO2 탄산가스로 바꿔서 연결을 했고요. 이렇게 되면 이것은 흔히 말하는 CO2 용접기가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논가스 용접기를 CO2 용접기처럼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이 solid 용접봉을 사용하는 것도 이 미그 용접기의 한 가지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는다는 것이죠. 저는 이 용접기가 논가스 와이어를 사용할 때보다 이 CO2 가스를 사용하면서 solid wire를 사용할 때가 더 많은 장점과 활용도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가스를 사용하는 것이라서 그것에 따른 환경이 따라줘야 되겠지만 일반인 분들이나 초보분들이 이 가스를 사용할 수 있는 조건만 만든다면 아주 쉽고 편리하면서도 용접 품질 또한 아주 좋은 결과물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예, 이런 결과물이 나옵니다. 네, 유튜브 등에서 용접기를 소개할 때는 대부분 이렇게 연습용 철편 등을 이용해서 시연을 하게 되는데, 저는 실제로 각파이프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40에 40 1.4T 각파이프고요. 네, 각파이프에 맞게 좀 낮췄습니다. 가접을 할 때는 이렇게 90도일 경우에 적당히 중간각에 들이대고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면 가접이 됩니다. 일반 아크 용접과 비교해서 많이 쉽죠. 스타트가 된다 안 된다 할 것도 없고요. 들러붙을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스위치만 누르면 되는 것이죠. 이제 가접을 했으니까 본 용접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됩니다. 본 용접을 할 때는 두 손으로 토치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좀 두꺼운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중에 떠도는 얘기로는 이런 소형 미그 용접기는 1, 2mm, 2, 3mm 이렇게 얇은 박판에만 최적화되어 있다고 하는 말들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한번 해볼게요. 이것은 6T 철판이고요.
예, 이런 결과물이 나옵니다. 예, 이제 다른 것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90도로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결과물이 나옵니다. 이쪽은 후진법으로 이렇게 끌고 온 것이고요. 이쪽은 전진법으로 밀고 간 것입니다. Solid wire를 사용했기 때문에 용접똥이라고 하는 슬러그도 생기지 않습니다. Spatter도 많이 붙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 용접이 되는데 속도도 아주 빠르게 된다는 것이죠. 이 미그 용접기 자체가 뭐 스타트와 상관없이 약하게 또는 높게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라서 좀 두꺼운 소재라고 해서 용접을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용량이 문제가 될 수는 있죠. 사용률을 말합니다. 이런 소형 미그 용접기는 대부분 200 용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160, 170을 놓고 용접을 하게 되면 용접기가 열을 받아서 자주자주 쉬어가면서 용접을 해야 됩니다. 그것뿐이지 두꺼운 것을 뭐 작업을 못하는 것은 아니에요. 일반인들의 생활 용접에서 뭐 접할 수 있는 얇은 거, 두꺼운 거 모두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실 것 같은 논가스 용접봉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전에 solid 용접을 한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논가스 용접을 하게 되면 가스가 워낙 많이 나와서 제가 방독면을 착용을 하고 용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논가스 용접을 하게 되면 슬러그라고 하는 이 용접똥이죠. 슬러그가 생깁니다. 그래서 털어내야 되고요. 이것이 solid wire고요. 이것이 논가스 와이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그럼 이번에도 각파이프를 한번 떼어 보겠습니다. 그 슬러그를 털어내면 뭐 이렇게 solid 용접봉으로 용접을 한 것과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똑같이 두꺼운 것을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이런 결과물이 나옵니다. Solid 용접봉과 비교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용접이 됩니다. 이 논가스 용접봉은 가스를 사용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와이어 안쪽에는 플럭스라고 하는 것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플럭스가 타면서 가스를 발생시키고 그것이 용접 부위에 산소를 밀어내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전 solid wire로 탄산가스를 사용할 때보다 spatter도 더 많이 튀고 spatter가 모재에 더 많이 붙기도 합니다. 당연히 용접 중에 가스도 더 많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저도 지금 잠깐 하는데도 방독면을 착용을 하고 용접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미그 용접기를 구매를 해서 논가스 용접기로만 사용을 한다는 것은 좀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깝다는 생각이 들고요. CO2 가스를 사용해서 solid wire 용접도 해보시라고 저는 적극 권해드립니다. 처음에 가스가 준비만 된다면 용접봉 와이어의 가격 차이로 인해서 소비되는 가스의 가격은 충분히 나올 것도 같고요. 논가스 용접봉이 좀 더 비쌉니다. 네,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용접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과 아크 용접을 한두 번 해보지만 좀처럼 용접이 잘 안 되시는 그런 초보분들이 처음 용접에 접근을 하기는 아크 용접보다는 이 미그 용접기를 선택하시는 게 최선일 것 같고요. 거기에 될 수 있으면 CO2 가스를 사용하시는 것까지 저는 적극 권해드립니다. 근데 주로 야외에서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작업 범위가 좀 넓고 또 복층이나 높은 곳에서 사용을 할 계획이시면 이 미그 용접기보다는 아크 용접기 쪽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미그 용접기에서 아크 용접 기능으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크기와 무게가 요즘 아크 용접기들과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고민을 해 봐야 되는 것이죠. 오늘 미그 용접기를 소개해드리는 영상에서 이 아크 용접기를 구매하라는 것이 좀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본인의 용도에 맞는 용접기가 좋은 용접기입니다. 용도와 사용처를 반드시 생각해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용접기를 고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프라인에서 일반인들의 용접 교육을 진행할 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업자처럼 항상 용접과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용접의 숙련도를 항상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접기는 어떤 종류가 됐건 사용이 쉬운 용접기를 선택해야 되는 것이고, 종류를 선택할 때도 사용 여건이 맞는다면 조금이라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용접기 종류를 선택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 코리아나 미그 용접기 MIG 200D를 소개해 드렸고요. 실제로 작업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좀 더 자세한 실제 사용법과 세팅 방법 등은 다음 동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무료 나눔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철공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